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은 치킨즈님이 보내주신 알 드루이드인데요. 그래서인지 딱정벌레 알, 뭐 알서리쿤 그런 카드들이 있어요. 보니까 약간 토큰식으로 운영하면 될 것 같아요. 덱 구성이 토큰 드루처럼 약간 하수인들을 계속 깔아놓으면서 필드 유지시키는 방식으로 야생의 표효나 야생힘 같은 걸로 한 방에 마무리하는 그런 전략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암습은 필요가 없고요. 타우렌도 좀 무겁고, 아유, 다 갈아보겠습니다. 호는 암습이 있을 때 사용할게요. 어, 카드를 이러면은 영웅능력 사용해서 한 대 쳐놓고요. 아, 나무 껍질로 또 올려버렸네요. 이게 너무 지금 카운터 카드인데요, 이 덱에? 알서리꾼 내겠습니다. 찍고 뭐 주문 하나 사용하겠죠. 와, 대지의 비늘까지. 너무 카운터 카드인데요, 이 덱에.
어둠의 길 끝에 내 운명이 있다.
카드를 뽑고 드디어 교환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는
대지모신께서는 좀 바쁘시다 보니
나무 정령을 까는 게 낫겠죠.
고통이 나를 부른다.
여기다 천벌을 롤 보는데 썼네요. 그러면 아르거스 내고요. 딱정벌레 알이라 교환하고 때려줍니다. 그리고 많이 못 보게 해야죠. 그래도. 파도 울음소리, 파도 울음소리. 방어도만 올리고 있고요, 지금. 어, 일단 강한 플레이를 해야 되니까 여기다 곰팡이 술사 바르겠습니다. 알 쪽에다가. 자, 호는 안 낼게요. 이 친구가 죽으면은 필드가 꽉 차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더 하수인 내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사용 안 해요? 암습, 대지의 비늘.
또 쭉쭉 봅니다. 이거 상대방 메카툰 드루이드네요. 자연화 자르고 스페어 오늘 씁시다. 스페어 오늘 써주고 영웅력과 함께, 함께 이 카드만 교환해줄게요.
시간이 부족. 이거
메카툰 드루이드. 여기서 불장난으로 많이 사용해야죠, 주문. 그래야 다시, 다시 유저 필드. 갈림길로 카드를 뽑네요. 호락으로.
고통이 나를.
이러면 이제 가젯잔이 남아있는데 아마 셀프로 가젯잔 죽일 생각인가 봅니다. 보니까
어둠의 길 끝에 내 운명이 있다.
이런 식이라, <laughs> 이런 식으로 필드를 깔아야겠네요.
부족하다.
나보다 싼 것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가젯잔에 주문서,
카드가 거의 없다.
주문서 하나 더 써야 되거든요. 자연, 자연화는 이제 콤보에 사용할 거고 다 뽑았고요. 그냥 저렇게 드로우만 봐도 안 될 텐데 저는 이거 잡아줄 생각 없거든요. 한 벌로 또 드로우 보죠. 이러면 전혀 잡아줄 생각이 없고요. 아니, 야생의 표현 써야, 되, 써야 되거든요. 쓰고 때려주고
주인님을 위해
암습도 씁시다. 그냥
빛이 나를
이거
이러면 탈진 데미지 또 들어오고요. 가재짬도 없애야 되지. 이거 한 턴 안에는 하기 힘들거든요, 지금. 두 턴은 필요해요, 두 턴은. 이렇게 셀프로 없애야 된단 말이죠. 어차피. 근데 이게 안 돼요, 코스트가. 아무, 아, 제 생각에는. 그쵸. 사-, 참나무 소환술도 써야 되고. 다음 턴에는 되겠네요, 다음 턴에는. 아, 여기서 곰팡이 술사가? 곰팡이 술사 내주고요. 아르거스도 내주고요. 다 때려요, 다 때려. 이러면, 와, 이겼죠. 이겼습니다. 메카툰두루를 승리.